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가나안 땅에 들어와 난공불락의 성이었던 여리고성을 만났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그야말로 최첨단 방어시설로 무장된 요새 중의 요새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광야 생활로 인해서 여리고성을 공격할 만한 변변한 무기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현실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아주 특이한 작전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메고 7명의 제사장들은 언약궤 앞에서 양각 나팔을 불면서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번씩 6일 동안 돌고 7일째는 7번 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3번째 여리고성을 돌 때는 나팔 소리에 맞춰 모든 백성들이 큰 소리로 외쳐 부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되면 무너뜨릴 수 없었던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 명령은 당시 여호수아를 비롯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명령에 순종했고 결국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이 명령을 자세히 살펴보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몇 가지 원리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힘을 실어주시는 쪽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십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이 전쟁이 여호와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공격하는 작전 명령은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군대 사령관이요 왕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 때 진군의 형태를 보더라도 하나님이 그 중심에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여리고성과 같은 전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둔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면 우리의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고 그 전쟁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는 날에 외칠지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멸시와 조롱을 받으면서 아무 말을 하지 않고 성을 돈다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6개월 동안 침묵하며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말이 많고 불평이 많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훈련을 통해 이제는 순종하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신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를 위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